뜨거워 뜨거워 얘들아! 치킨 먹자 치킨! 야, 빨리 빨리. 니네 뭐 어떤 부위 먹을 거야? 선착순으로 뭐 가져가는 거야? 아, 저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선착순이야, 선착순.
알았어.
내가 열면은 하나 둘 셋 하면은 자기 먹고 싶은 부위 가져가. 알았지? 하나 둘 셋!
콜라 땡겨.
아, 여기 발라 먹은 살이 없어야 돼.
너무 맛있는데?
어? 잠깐만. 아니 왜 이거 닭다리만 두 개가 남았어?
치킨은 목뼈지.
야, 이 기름진 갈비살을 안 먹냐? 이거 꿈인가 이거? 와우. 야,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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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야, 그럼 나 그냥 닭다리 먹으면 돼?
아, 먹어.
야, 꿈 아니지 이거?
먹어,
그냥 먹어? 응? 아, 진짜 꿈 아닌가 이거?
아우, 이 껍질 이렇게 많아 이거. 안에 살코기.
껍질을 안 먹어?
껍질만 먹네?
어? 어? 껍질! 와우!
와우! 어, 엄마다.
엄마, 엄마, 엄마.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엄마 왜?
아, 그래. 그 치킨 사가려는데 뭐 사가?
오! 치킨!
치킨, 치킨!
뿌링클!
어? 아니야, 볼케이노 엄마.
뿌링클이지. 무슨 소리야. 저번에 볼케이노 먹었잖아.
아니야, 볼케이노 먹어야지 이번에.
어, 엄마 뿌링클이야.
아니야, 엄마 볼케이노. 아이고, 아무거나 살게.
아, 뿌링클이야! 뿌링클이야! 뿌링클이란 말이야. 뿌링클! 뿌링클!
엄마 왔다.
뿌링클, 엄마 뿌링클 사왔지?
볼케이노 사왔지?
뿌링클 사왔을 거야. 뿌링클 사올 거야. 뿌링클이야.
얘들아, 둘 다 사왔지?
와.
어,
잠시만요. 아, 감사합니다.
치킨 시켰나 보네. 아, 냄새 좋다. 아, 냄새 너무 좋네 진짜.
어? 어? 같은 층인데? 어? 기사님.
네?
오늘 치킨 배달 오셨어요?
네.
저희 집이에요.
진짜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저기. 와우.
야! 축구한다, 축구한다.
축구한다.
오늘 꼭 이기겠지?
아, 이겨야지.
당연히 이겨야지. 치킨 시켰지? 볼케이노?
안 시켰다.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지금 시킬게, 지금.
아, 소정아. 어떡해. 축구 경기 있는 날에는 치킨 다 밀려가지고 한참 늦게 오는데.
시켰어.
시켰어?
아, 그럼 시작했다.
벌써 시작하는데 이거 후반전 돼야 치킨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결 끝나고 나서 올 거야. 지금 시켜갖고.
아, 어쩔 수 없지 뭐.
어? 누구야?
누구세요?
치킨이요.
치킨? 와우. 치킨 지금 왔어. 야, 무슨 5분 만에 와. 빨리 세팅해, 빨리 세팅해. 대한민국.
닭다리는 두 개밖에 없어.
그럼 너랑 나랑 먹을까?
그래.
아니지. 우리 국룰 있잖아. 가위바위보로 가. 단판인 거 알지? 단판이야. 무조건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없게야.
알았어.
진 사람은 그냥 닭가슴살이야. 가위바위보. 나이스! 오케이.
아싸.
닭다리 내 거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닭다리 아니야? 뭐야?
어?
닭다리가 3개나 들어있어.
와우. 야, 먹어, 먹어, 먹어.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3개나 들어있네.
야, 그래도 오늘 가위바위보 이긴 거는 이긴 거야. 다음번에는 우리 둘이야.
운도 좋은 자식.
너무 맛있어요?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맵겠는데?
이야, 맛있겠다. 야,
너 진짜 안 먹을 거야?
나 안 먹어, 안 먹어.
에이, 먹을 거면서 이거. 야, 다이어트 한다고 뭐 이거 못 먹냐? 한 입만 먹어 그냥.
아니야, 나 운동 진짜 열심히 했어. 내가 어제 이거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나 절대 안 먹어.
하나 집어줘, 하나 집어줘.
아, 너네 먹으라고.
요거 육즙이 잘잘 흐르는 감칠맛 나는 닭다리살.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그래서 진짜 안 먹는다니까 너네 먹어.
아, 진짜? 아, 그러면은 이 퍽퍽하지만 입에 있는 아밀라이드랑 만나면은 충분히 촉촉해져가지고 먹고만 넘어갈 때 아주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이 퍽퍽살도 안 먹을 거야?
이건 먹어도 돼.
이건 먹을 거지. 이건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도 먹잖아 이거.
안 먹어.
안 먹는다고?
어, 왜 이래?
이래도 안 먹어? 이래도.
아, 왜 이래?
마지막 남은 내 조각인데?
이래도.
하지 마!
요거밖에 안 남았는데 안 먹을 거냐? 나 이거 진짜 한 조각밖에 안 남았는데 먹을 거야?
아, 안 먹어!
와우!
오, 딱 잘 먹었다.
아, 배불러.
딱 잘 먹었어. 양이 딱 괜찮은데?
그러니까.
너 괜찮아, 양?
어, 나 진짜 도저히 못 먹겠어.
딱 좋아?
어, 딱 좋아.
나도 진짜 딱 좋아.
딱 좋아?
나도 아까 콜라 딱 마시니까 딱 끝났어.
오, 이거 잘 시켰네, 우리. 딱 괜찮아?
아, 딱 좋아? 아, 나는 딱 치즈볼 하나쯤 딱 부족하네.
치즈볼?
아,
어? 아까 안 남았나?
치즈볼 그러니까 왜 이렇게 쬐끔 시켰어?
살짝 부족했네, 살짝 부족했어. 아. 어? 치즈볼 아니야, 이거? 치즈볼이네? 와우. 아니, 이거 뭐야? 이러면은 우리 양이 딱 맞네. 양이 딱 맞았다, 야.
야, 와, 잘 시켰다.
Wow, wow, wow. 이런 일이 벌어지기도 하는구나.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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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은 세상에 없어.
와우.
야, 그러면은 이 퍽퍽하지만 입안에 있는 아밀라이즈에 만나면은 충분히 부드러워져서 <laughs> 목구멍으로 잘 넘어가는 이 퍽퍽살도 안 먹을 거야?
얘네가 왜 이래?
닭다리가 3개나 들어있네?
야, 장난해? <laughs> 갑자기 왜 연극을 해?
치즈볼?
아,
어? 아까 안 남았나?
치즈볼 그러니까 왜 이렇게 쬐끔 시켰어?
살짝 부족했네, 살짝 부족했어. 아.
어떡해? 어떻게 너무 웃겨. <laughs> 어떡해.
<laughs> 많이 웃긴다. 어떻게 너무 웃겨.